당근앱으로 도서 판매 글쓰기 내용 스캔해서 사진 올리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근앱을 깔고 가입하시고 글쓰기까지 해보셨나요? 아직 가입하지 못하셨다고 하시면 밑에 링크로 들어가셔서 자세히 설명된 블로거의 글을 따라서 천천히 해보시면 됩니다. 더 잘 설명해 놓은 블로그 글들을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준비물은 본인 휴대폰하고 당근 앱에서 사용할 가벼운 아이디를 미리 생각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앱이 깔렸고 가입도 되어 있고, 그러면 당근 앱을 열어서 이곳이 어떤 곳인지 여러 곳을 둘러보면 됩니다. 여러 곳이 있습니다. 알바를 구하는 부분도 있고 또 근처에 부동산을 구하는 곳도 있고 여러 곳이 있습니다. 또 각자 개인의 같이 산책을 하자든가 같이 강아지를 산책하는데 친구를 구한다든지 이러한 소식까지도 있는 곳이 바로 이 당근 앱입니다. 또 가장 큰 기능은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나누거나 팔거나 중고 가격으로 사는 곳입니다. 우리가 이십사 루틴을 지금 건강하게 하고 있으면서 그 중에 주변을 청소하고 집안을 청소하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옷이나 책이나 그릇, 가구, 신발, 소형 가전, 심지어 가구 등등이 사용하지 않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나누거나 파는 것에 이용하는 앱으로 가장 유용합니다. 이렇게 나누다 보면 필요한 사람한테 주는 것이기 때문에 아깝다는 생각이 사라지고, 그러면서 나누는 즐거움과 또 물건에 대한 집착을 버리면서 점점 나눌 것이 없나 찾아보는 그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는 이제 이곳을 무릎신학교의 영의 지식서들을 알리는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하고 그 방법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저번에 올린 도서 소개 상세 페이지를 다운받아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그걸 설명할 예정입니다. 어, 우리가 모두 영의 지식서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특별히 마음에 와닿은 페이지들도 있고 다른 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내용들이 있는 페이지들이 있습니다. 이런 페이지들을 한 페이지 한 구절이라도 널리 알리는 것이 우리 무릎신학교와 영의 지식서들을 알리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오늘 책의 본문 내용을 스캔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면 브이플랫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저는 이 앱을 사용을 하는데요. 휴대폰 카메라에 스캔 기능이 있으면 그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휴대폰 카메라에 우리가 동영상, 사진, 또 빨리 감는 하이퍼랩스 기능 있는 곳에 가면 스캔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능이 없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릎 화랑에서 그림 그려보셨던 분들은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했는데 그림자가 져서 깨끗하게 사진 찍히지 않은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 스캔해서 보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이 기능이 없으면 바로 이 앱을 다운받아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셔서 이 앱을 다운받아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앱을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내 모퉁이를 책의 한 페이지에 맞춥니다. 그러면 이렇게 테두리가 생기면서 색깔, 초록 색깔이 보이면서 테두리에 딱 맞춰집니다. 내면을 잘 맞추라는 안내 멘트가 나오고요. 그럼 가운데에 카메라 버튼을 눌러서 사진 찍듯이 찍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진 찍은 것처럼 이렇게 책의 한 페이지가 그대로 사진이 찍힙니다. 어, 각 그러면 이걸 저장해 놓습니다. 그런데 저는 저장하기 전에 이렇게 끝부분에 검은 테두리가 생겨서 그게 싫어서 이렇게 자르는데 굳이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처음에는 여러 군데 만지지 마시고 사진 찍으셔서 점 세 군데를 누르면은 내 갤러리에 저장하기라는 곳이 나옵니다. 자르기, 공유하기 나오고 밑에 보면 내 갤러리에 저장하기가 있습니다. 그것을 누르면 우리 사진 찍으면 갤러리나 포토에 저장되듯이 그렇게 그 공간에 다른 사진들과 함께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사진 찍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책의 한 페이지가 사진이 찍혀 있는 이 사진을 이제 당근마켓에 가셔서 글을 쓰기를 눌러서 지금 저장하기 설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요걸 처음에 잘 찾기가 힘들어서 제가 계속 반복해서 설명드리는데 다른 기능을 다 하지 말고 갤러리에 저장하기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사진 찍듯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당근 앱에 가셔서 처음 홈, 홈 화면에 집처럼 생긴 그림을 누르면 거기가 홈입니다. 첫 화면인데 거기에 보면 여러 사람들이 팔 것, 나눌 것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 거기에 글쓰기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면 내 물건 판매하기라는 곳이 나옵니다. 그것을 누르면 이렇게 사진 열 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내 물건을 소개하는 사진 열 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하나를 저장해 놓았으니까 하나를 이렇게 카메라 부분 눌러서 내 갤러리로 가서 그것을 지정해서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는 도서로 지정을 하고 가격도 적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곳은 중고물품이기 때문에 가격을 디씨를 하는 거래들이 있습니다. 내가 만 원이라고 적었지만 구천 원에 해주세요. 이런 채팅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가격 제한 받기를 체크를 해제하면 그런 제한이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체크를 지금 정가기 때문에 해제를 하고 가격을 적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이 책을 설명하는 내용을 본인의 설명하는 어떤 어떠한 책이다, 우리 무릎신학교에서 나왔다, 제목은 무엇이다, 또 어디에서 팔고 있다, 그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자가 이 책을 팔 목적보다는 이 책의 내용이 어떤 것인가를 지금 널리 알린다는 그 목적을 분명히 하고, 우리가 보면 이것은 이곳은 거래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디에서 만난다 하는 것도 다 지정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본인 주소를 적지 마시고 근처에 큰 건물이나 아니면 지하철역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만 그냥 지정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지금 만나서 물건을 전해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정을 해 놓으시고, 만약에 채팅으로 상대편이 이걸 구입하고 싶습니다 하고 채팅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이 책은 지금 재고가 없으므로 네이버 스토어나 쿠팡에서 제목을, 책 제목을 검색하시면 구입처와 연결이 됩니다 라고 채팅으로 안내를 해드리면 됩니다. 아니면 아까 그 글 소개하는 곳에, 품목 소개하는 곳에 그런 내용을 적어두시면 됩니다. 네이버나 쿠팡에서 검색해 보세요. 이렇게 적어두시면 본인들이 은사자님들이 올려놓은 사진의 그 내용들을 보고 아, 흥미롭다, 이 책을 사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검색을 해서 직접 구입을 하시게 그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소개하는, 도서를 소개하는 내용을 적고, 또 이 글들은 수정을 할 수도 있고 또 삭제도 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변경을 할 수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에 점 세 개, 화면에 점 세 개, 나의 판매 목록에 가셔서 점 세 개를 누르면 끌어올리기라는 기능도 있고 수정, 삭제하기 기능이 다 있습니다. 끌어올리기 기능은 이, 삼 일이 지나면 판매하는 글들이 많기 때문에 뒤로 밀려 내려갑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틀 십이 일 정도 되면 끌어올릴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며칠씩 한 번씩 신경 쓰셔서 올라가셔서 나의 게시글들을 끌어올립니다. 아니면 새로 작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끌어올리면 다시 첫 화면으로 노출이 됩니다. 그럼 또 새로운 분들이 게시판을 보고 있다가 들어오고 광고 효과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스캔을 하여 당근에 올리는 기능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천천히 직접 해보시고 지혜를 구하시면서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기적으로 끌어올려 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노출이 되고 우리 무릎신학교와 또 방언 엑스파일, 묵상 엑스파일 이 책들을 널리 알리는 것에 일조를 할 수 있다는 사명감으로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스캔을 해서 당근 앱에 올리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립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시고 다음에 기회가 되어서 수업 시간이 만들어진다면 어, 궁금하신 점들을 그때 질문을 받아서 또 다시 공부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